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화분 받침대 하나하고 화분을 가져왔는데 균이에요. 그리고 화분도 그렇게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요 지름이 한 13cm, 요 높이가 한 9.5, 요 받침도 13cm, 높이가 한 4.5 되네요. 근데 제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 보세요. 요 받침대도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받침대도 아주 보면은 왜 보세요. 안에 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그 다음에 요 각도 보세요. 요 화형식으로도 끄트머리도 이렇게 화형이 깔끔하게, 받침대도 이렇게 좋은 관용급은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제 위에 밑에 있잖아. 밑에 또 이 계면 같은 거 있으면은 이 화형도 있잖아. 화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화형식으로 항상 평범한 도자기 아니에요. 이렇게 화형식으로 만들어요. 균을. 그리고 아주 밑에 구자라고 써 있죠. 아홉 구자라고 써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랄까 같은 짝을 맞추려고 이것도 아홉 구자라고 써 있고, 보세요. 이것도 아홉 구자로 써 있고 이것도 아홉 구자로 써 있어요. 그리고 이 균류 색깔도 너무 좋아. 이거 저는 원에서 금대로 봐요. 금 아니면 명초, 명초 아니면 금대. 그러니까 쉽게 해서 원대도 보지만은 제 생각에는 명초가장 늦어도, 그러니까 청대건 아니에요. 명말도 아니고 명중기도 아니에요. 이건 명초 아니면은 금대 아니면은 원대 아니면 금대 그렇게 보는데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 받침대 위에 보세요. 이것도 똑같아요. 이만큼 사이즈도. 왜? 요 받침대나 화분, 요 화분이나 똑같이 만들었어요. 각지고 화형식으로 끄트머리도 화형식으로 싹 깔끔하게 졌죠. 그리고 이 밑에도 화형식으로 이 굽도 있잖아. 이렇게 화형식으로, 여기는 이제 계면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계면식으로 나오고, 이것도 계면식으로 나오고, 이것도 계면식으로 나오고, 잘 나왔죠. 화형식으로 또. 그러니까 평범한 그 화분도 평범한 게 아니에요. 좋은 도자기. 항상 제가 왜 이거를 갖고 왔냐면 이게 지금 우리가 송대 거로 보거든요. 제가. 근데 송대까지 봐도 돼요. 같이. 어떨 때는 늦어도 금때는. 왜냐면 위약이 거의 똑같아요. 발색이 거의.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평범하게 하는데 원대고 뭐 명초면 어때요? 도자기만 좋으면 되는 거니까. 이 아다시피 안에도 보세요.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잘 만들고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사이즈 대드렸지 아까. 그리고 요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도 구자로 써있죠. 여기 아홉 구자에다가 여기도 아홉 구자로 썼는데 이렇게 화분을 제 짝을 맞추려고. 그 다음에 요 밑에도 화형식으로 이렇게 보면은 화형식으로 똑같이 화형식으로 돼 있죠. 요것도 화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이 도자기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평범한 도자기. 그리고 D급도 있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화형식으로 이렇게 보면 미도, 이렇게 면도 하나의 절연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그 좋은 도자기는 평범한 게 아니에요. 항상 사람이 공력이 이런 평범한 것보다 공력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도자기 예술성도 너무 좋아서 사람이 쉽게 만든 도자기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그런 쪽으로 보셔도 좋은 도자기인지 나쁜 도자기인지 우리 시청자분들 보셔가지고 균요 이 화분이라도 이런 도자기는 상당히 희소성도 있고 가격도 나가고, 이 조그만 거라도 13cm 밖에 안 돼도 화형적으로 모든 것이 이렇게 완벽하게 만든 것은 나중에 이뤄지고 시너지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화분이라도 예를 들면 그냥 평범한 화분이 아니라 이거는 궁에서 쓰는 거고, 아니 귀족들을 사용했지 평범인들은 화분을 사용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보시게 되면은 항상 좋은 도자기 따로 없어요. 피부적으로 유약 좋고 만든 그 사이즈도 너무 아름답고, 그래. 이런 도자기는 항상 만드시면은 항상 좋은 일도 있고 마음적 흐뭇하고 이런 것도 괜찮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하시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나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